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시바이누 코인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최근에 중요한 지금 라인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시바이누 코인 조만간에 폭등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그 부분을 인지를 하시면서 매집을 좀 진행을 해두시는 게 저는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자, 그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은 제가 항상 코인을 말할 때 중요하게 설명드리는 이 추세에 대한 방향성이 조만간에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 시바이누 코인의 과거를 한번 살펴보죠. 자, 우리가 과거 시바이누 코인의 과거를 봤을 때, 자, 이렇게 추세가 연결되는 지점 보셨을 겁니다. 이렇게 추세가 연결되는 지점과 이 지지선이 맞물리게 될 경우 이 코인 시장에 어떠한 변화가 일어나는지 우리가 여러분들이 눈으로 이미 확인을 하셨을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폭등이 나옵니다. 이거는 시바이누 코인뿐만 아니고 다른 코인에서도 분명히 적용되는 문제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시바이누 코인이 자, 여기에서도 이런 식으로 자, 삼각수렴을 만들고 나서 상승 추세가 시작이 됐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아시겠죠? 그러면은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시바이누 코인이 이 하락 추세를 딛고 다시 이 삼각수렴대 가격 지지선이 여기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남은 거래일이 몇 거래 되지 않는데 공통적으로 지금 나오고 있는 흐름이거든요. 그러면 이 시기 때 맞물렸을 때, 자, 알트코인이나 이런 코인들, 비트코인, 알트코인 일제히 상승이 크게 나올 겁니다. 그럴 때 우리가 시바이누 코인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내용들이 있죠. 자, 기존에 있었던 밈코인 상승이 얼마나 강력했는지 이 내용을 우리가 이전에 확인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강력한 고래들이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뜻이고, 지금 비트코인 시가총액, 자, 지금 시가총액이 다른 코인에 비해서 좀 낮은 수준이에요. 글로벌적으로 지금 12.2조 원이라는 건 굉장히 미미한 수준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지금 이 코인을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고, 매집 전략은 진행하시되 목표가 타점에 대해서도 분명히 알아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매집 가격은 제가 공유를 방금 드렸습니다. 매집 시기랑 이런 올라갈 수 있는 시기에 대해서는 공유를 드렸지만 결국 목표가 타점은 저랑 지금 함께 하시는 분들 소수 위주로만 진행할 예정입니다. 저한테 부자라고 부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만 목표가 타점 공유 드리니까, 자, 시바이누 목표가 궁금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자, 부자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제가 여기까지 설명을 드렸는데도 어떤 말인지 이해가 잘 안 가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코인백서 2025년 버전을 제작을 했습니다. 자, 코인의 차트, 기초, 심화 과정을 정말 가감없이 설명을 드립니다. 개념이 아니고요. 실전 투자 전략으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단기 트레이딩, 장기 투자 스타일에 맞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이 공략 방법을 제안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실패하지 않는 리스크 관리 비법, 어떻게 제가 코인으로 성공할 수 있었는지 이 리스크 관리 방법에 대해서도 여러분들께 제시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장 변화에 따른 코인별 대응 전략. 자, 시장이 변화함에 따라서 금리가 변화함에 따라서 코인 시장은 어떻게 변하고, 금리가 상승하게 되면 또 코인은 어떻게 변하고, 글로벌 경제에 맞춰서 어떻게 이 코인 스토리가 흘러가게 되는지, 이런 대응 전략을 여러분들에게 가감없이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거, 여러분들 보유 코인에 대한 매매 전략입니다. 코인의 특성을 이해해서 예상 상승 가능한 파동 시점을 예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상승 파동이 발생했을 경우 최소 목표가가 얼마인지, 그리고 최대 목표가가 얼마까지 갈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제가 가감없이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자, 보유하신 종목들, 보유코인 종목 지금 전략 어떻게 가야 될지, 최종 목표가나 이런 부분들은 어디까지 바라봐야 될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로 문자 한 통 주시면 됩니다. 제가 2022년도에 코인 예측을 했었던 이 시나리오의 흐름과 지금까지 코인이 나왔었던 이 시나리오 굉장히 비슷하지 않습니까? 제가 2025년도에 2억에서 3억 정도의 비트코인이 될 거다라고 예상을 했습니다. 2022년도에요. 근데 어디까지 갔어요? 1억 5천까지 갔죠. 지금 2조 1억 5천까지 갔죠. 2억 3억 충분히 더 나올 수 있는 그러한 시나리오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이 흐름에 편승을 하셔야 큰 돈을 벌 수 있고, 이러한 전략, 자세한 전략에 대한 부분들을 제가 전부 녹여놨으니까, 자, 이 대응 전략집 백서 받아가실 분들은 전화번호 적혀있죠? 이쪽 적혀있는 전화번호로 문자 한 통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이 코인 트럼프가 관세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고, 관세 추가 부과 이야기가 나왔죠. 그러면서 지금 최근에 나오는 게 경기 둔화의 우려가 나오면서 나스닥이 거의 한 일주일째 급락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사실 코인 시장이 건강할 수는 없겠죠. 하지만 결국 나스닥 시장은 반등을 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이 트럼프가 대통령에 있기 때문에, 자, 트럼프가 결국 미국 중심의 상승을 유도를 하게 될 겁니다. 그 중요한 이제 시작점이 결국 지금 트럼프가 협상하고 있는 이 종전 협상이거든요. 지금 종전이 되게 된다면 결국 증시는 다시 한번 반등을 크게 할 겁니다. 그 과정 속에서 트럼프가 이 희토류라던가 <clears throat> 희토류나 석유, 가스, 러시아가 갖고 있는 이 석유 가스를 공급망을 잡고, 희토류를 중국에 갖고 있는 희토류를 우크라이나가 지금 보유하고 있죠. 이거를 잡겠다라는 목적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 종전 외교가 성공적으로 일어날 경우 증시는 빠르게 반등하면서 코인 시장도 같은 기간에 빠르게 성장을 하게 될 겁니다. 그러면서 이런 게 나오면은 인플레이션은 당연히 줄어들 거고요. 금리가 내려가게 되겠죠. 그러면서 코인 시장 상승하는 그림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 있다. 그러면 결국에는 여기서 밈코인까지 상승하는 우리 빌드업 여기를 쌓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이거에 대비해서, 이 상승 빌드업에 대비해서 우리도 거기서 맞춤 전략을 해나가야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 그 내용을 잘 기억을 하셔야 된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지금부터 중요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최근에 한 암호화폐 투자자가 단 3개의 코인으로 3주 만에 102억 원을 벌었다라는 뉴스 기사 보셨을 겁니다. 이 투자자는 미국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에 관련된 코인으로 40억 원의 수익을 올렸고요. 그리고 나서 데이브 포트노이가 밀어준 이 밈코인을 매수해서 100배가 넘는 수익률을 기록하면서 70억 원의 수익률을 기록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코인 시장에서는 정보만 있다면 누구나 돈을 벌 수 있는 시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MZ세대라고 불리는 2030 세대에서 정말 많은 신흥부자가 탄생했다는 소식들을 접해 보셨을 겁니다. 2024년 2030 코인 부자가 공식적으로 1000명을 돌파하였고 언론에 알려지지 않은 투자자가 또 굉장히 많을 것이다 라는 것이 팩트인 사실입니다. 지금 언론에 알려진 코인 부자만 해도 평균 70억 원의 자산을 쌓았고 지속적인 코인 투자로 부를 축적해 나가고 있습니다. 얼마 전 우리 시바이누 코인을 매수하여서 한국 부자 11위에 올랐던 사례, 여러분들 이 내용도 확인을 해보셨을 거예요. 이 투자자의 투자 금액은 얼마인지 아십니까? 겨우 8,000달러입니다. 한화로 1,000만원 남짓한 투자로 무려 7조 원에 가까운 우리로서는 상상할 수 없는 자산을 쌓은 사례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코인 시장은 시대적 변화에 따른 엄청난 부의 축적 기회를 만들어주는 기회의 시장이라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판단을 하셔야 된다라는 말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내 인생뿐만 아니고 내 자식 그리고 대대손손 인생을 역전시킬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단순히 상상이 아니고 현실 세계에서 지금 현재 벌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수만 퍼센트, 수십만 퍼센트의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는 밈코인은 단순히 내부자들 뿐만 아니고 내부자들만 돈을 버는 시장이 아닌 발빠르게 시장 정보를 캐치할 수 있는 사람이 이 기회를 잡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최근에 어떻습니까? 데이브 포트노이라는 사람이 밈코인을 대대적으로 홍보를 했고 이 코인은 홍보 효과를 톡톡히 보면서 24시간 동안 260만 퍼센트의 상승을 기록하는 정말 어마어마한 상상할 수 없는 폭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코인뿐만 아닙니다. 최근에 등장한 오징어 게임 암호화폐는 첫날 2400% 폭등을 하기도 했고요. 트럼프 공식 밈코인들이 계속해서 상장을 하고 있는데 하루 만에 1만 포인트, 하루 만에 1만 퍼센트의 폭등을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전형적인 밈코인의 성질을 보여주는 코인들이 우후죽순 쏟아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 일반 개인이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는 오직 정보 싸움이라는 거고, 트럼프는 대통령 취임 전부터 밈코인을 직접 발행해서 이 코인으로 가족들에게 수만 퍼센트의 수익률을 안겼습니다. 그리고 트럼프는 여전히 수백 종의 밈코인을 본인 지갑에 은닉하고 있다는 소식도 확인이 되었고요. 지금 이런 코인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들께서 밈코인을 투자하기 위해서는 기존에 가지고 있던 상식을 파괴해야 됩니다. 밈이라는 것은 인터넷에서 유행하는 유머와 독창성 같은 것들을 바탕으로 빠르게 퍼지는 콘텐츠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밈코인은 이러한 인터넷 문화를 기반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주로 젊은 세대들에게 어필이 되기 때문에 이 젊은 세대들이 코인 부자가 될 수 있었던 결정적인 원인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대표적인 예로 도지코인은 인터넷 밈 시바견에서 영감을 받아 탄생했고, 이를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에 게시하면서 굉장히 강한 엄청난 폭등이 발생을 했었다라는 것이죠. 자, 이렇게 밈코인이 빠르게 상승할 수 있는 이유는 SNS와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바이럴 마케팅 형식으로 퍼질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밈코인의 성공 여부는 코인의 컨셉과 지금 이 시장의 밈 트렌드에 얼마나 잘 맞아떨어지는지에 달려 있다라는 겁니다. 결국 이 모든 것은 정보 싸움입니다. 누가 먼저 제대로 된 정보를 받을 수 있냐에 따라 인생이 바뀔 수 있는 날이 올 수 있다라는 것이죠. 제가 이 밈코인을 매수할 수 있는 방법과 폭등이 예상되는 코인 몇 가지를 말씀드릴 겁니다. 자, 이 정보를 여러분들이 받냐 안 받냐는 결국 최종 결정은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선택을 하는 거겠지만, 단지 저는 여러분들께 기회를 한 번쯤 드리고 싶은 것일 뿐이고 제가 수집한 정보를 공개하려고 하는 겁니다. 판단은 각자 스스로 결정을 내리시면 되는 거고, 해당 자료집에 포함되어 있는 내용들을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수천에서 수만 퍼센트 수익이 상상이 아닌 현실에서 맛보고 싶은 분들께는 화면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역전이라고만 문자 한 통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기회는 누구에게나 열려있지만 그 기회를 잡는 사람은 모두가 아닐 겁니다. 2025년 큰 기회가 올 때 잡아보시기 바랍니다.